말씀의 제목은 생일 선물이에요. 생일 선물. 네, 생일 선물이고 우리 말씀 먼저 찾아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인데 팔 절만 같이 읽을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이고요. 빌립보서는 신약성경, 빨간색으로 돼 있는 신약성경 찾으시면은 나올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번째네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자, 먼저 찾은 친구가 페이지 수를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백구십팔 쪽. 빨간색 뒤쪽에 신약성경에 이백구십팔 페이지. 다 찾으셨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아멘. 네, 선생님이 예배를 위해서 잠깐 기도할게요. 어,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는데 어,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깊게 묵상하고 감사하고 사랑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어제 선생님은 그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나왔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냥 오신 게 아니구나. 진짜 야, 주변에서 저렇게 말리는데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셨구나. 이런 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게 정말 예수님을 정말 많이 낮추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낮추고 오신 모습이란 거에 대해서 어, 감사함의 연극을 봤는데요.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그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낸 것 자체가 낮추신 거예요. 낮추셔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걸 알고 태어나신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거에 대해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자, 우리 한번 크리스마스, 여러분 여기 짧게는 크리스마스를 여덟 번 경험하고 많이 경험한 친구들은 지금 열세 번 경험했을 텐데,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혹시 있나요? 선물, 산타클로스, 트리, 예수님, 마리아. 예, 예, 맞아요. 다양한 것들이 떠오르는데요. 이 성탄절은 참 신기한 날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들 즐거워하고 선물을 주고받고 막 전구에 불을 켜고 길거리에서 막 음악도 흘러나오고 참 신나는 날이에요. 예, 그래서 참 신기한 날인데 어, 제일 먼저 요새 보면은 여러분 산타, 산타에 대해서 산타가 있나요? 아, 예, 산타는, 산타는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선생님이 산타의 기원을 찾아봤는데요. 아, 예, 실제로 이 어, 산타, 산타클로스는요, 예전에 선물을 나눠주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교회는 아니고 우리 성당에서 주교라는, 그러니까 교회로 치면 목사님 같은 사람이 있는데요. 니콜라스라는 사람이 옛날에 살았대요. 예. 근데 그 성당에서는 사람들 앞에다가 성스럽다라는 뜻을 해가지고 세인트라는 단어를 붙여요. 세인트. 그래서 Saint Nicholas, 이거를 빨리 빨리 발음해요. Saint Nicholas 빨리 발음해봐요. 산타클로스가 돼요. 산타클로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 사람이 우리 네덜란드라는 나라에 가서 이 아이들을 돌아다니면서 착한 일을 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던 것이 기원이 돼서 이제 산타클로스다 뭐 이런 얘기가 되었는데요. 산타클로스는 그냥 어, 여러분에게 선물 주는 어른들 있죠. 그런 어른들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산타클로스가 이 성탄절의 주인공은 아니죠. 네, 어, 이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먼저 크리스마스라는 뜻을 우리가 한번 같이 봐볼게요. 크리, Christ, Christ와 Mass, Christ죠. 정확히 말하면 크라이스트와 매스가 합쳐졌는데 크라이스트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크라이스트를 우리는 성경책에서 읽을 때 보통 그리스도라고 읽어요. 그리스도. 네, 그리스도. 그리고 매스는 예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합치면은 그리스도에게 예배하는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라고 부르는 거는 어, 그리스도에게 예배드리는 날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그 날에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보내고 있는 거죠. 네. 어, 이 어제 근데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를 우리가 축하하잖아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님의 탄생을 정말 축하받을 만한 일일까요? 여러, 여러분 생일 축하받으면 기분이 되게 좋죠. 예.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원래 하늘에서 진짜 편하게 지내실 수 있었는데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단 말이에요. 죽기 위해서 내가 태어난 거지. 그러면 축하할 수 있을까?
뭐 전, 전쟁에, 전쟁이 났어. 선생님이 군인이 돼서 저 군인 돼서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죽을지도 모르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어, 군인이 된 걸 축하합니다. 그럴 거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이 사실 이 땅에 오신 거는 아, 예수님 입장에서 정말 축하받을 일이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오히려 축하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일이죠. 왜냐면 우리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탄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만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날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굉장히 축하할 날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단지 그러면은 정말 이날이 아, 내가 괜히 태어났어. 아, 난 이제 고생길이 훤해. 이렇게 생각하셨을까요? 네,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주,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목숨을 주시는 걸 기뻐하셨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거를 역시 기뻐하셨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어, 내, 내가 좀 힘들어. 힘든데도 여러분들이, 우리 친구들이 기뻐하잖아요. 그럼 부모님들은 아, 괜찮아. 힘들지만 괜찮아. 선생님 어렸을 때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 가사 제목이 뭐냐면요. 선생님 어릴 때는 짜장면 한 그릇 먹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짜장면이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고요. 어, 일 년에 한, 한두 번? 이렇게 되게 뜻깊은 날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거든요. 근데 그 맛있는 짜장면 집에 딱 갔는데 어머니가 어, 아, 너 먹어. 나는 괜찮아. 나는 배불러. 아, 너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불러. 어, 나는 짜장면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엄마도 짜장면은 일 년에 한두 번밖에 못 먹거든요. 근데 아, 돈이 없으니까 두 그릇은 못 사겠어. 근데 한 그릇을 샀는데 아, 내 아들이, 내 딸이 먹는 게 혹시 나 때문에 조금만 먹을까 봐 어, 싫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 마음이 내가 힘들지만 아, 내가 사랑하는 우리 인간들이, 여러분들이 어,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면 괜찮아. 어, 괜찮아. 나는 기뻐. 그런 마음으로 오셨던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의 탄생으로 많은 게 바뀌었어요. 많은 게. 혹시 영어 잘하는 친구, 나 영어 자신 있다. 영어 자신 있다. 자, 그러면은 어, 아우, 맞아. 어제 성현이가 딱 마이크 잡으니까 사람들이 놀라던데. <laughs> 네. <laughs> 갑자기 백지가 됐어요. 그러면 퀴즈 내볼게요. 혹시 역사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성현이한테 했는데 여기 성현이가 많네. 네, <laughs> 히스토리예요, 히스토리. 히스토리인데 히스토리를 가운데 딱 자르면요, His story. 그래서 그의 이야기. 여기서 그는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가 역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원전과 기원후를 나눌 때 기준이 되는 연도가 있거든요. 그 기준의 연도 전과 후로 해서 기원전, 기원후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일은 영 년, 영 년도, 영 년도. 여러분은 여기 보면 이천, 이천 몇 년생이냐? 이천십사 년생? 이천십 년생? 막, 예, 이렇게 있죠. 근데 예수님은 영 년생이에요. 영 년생. 네. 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이렇게 기준이 되는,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예수님의 영향력 아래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부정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게 영 년도에 탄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 가상의 인물이다, 어 그냥 뭐 저 아이언맨이나 막 슈퍼맨이나 이런 것처럼 가상의 인물이다, 이게 아니라 실존했던 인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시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의 생일은 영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다. 오엑스. 자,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동그라미 X. X, X도 있고 O도 있고. 네. 아, 네. 됐습니다. 어, 정답은 X입니다. X. 네, X. 어, 정확하게 예수님의 생일이 언젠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데요. 어제 연극을 보다 보면은 그 목동에 앉아서 졸고 있다가 머리를 세게 맞았죠. 예. 만약에 십이월 이십오일이었어. 밖에서 그렇게 앉아서 졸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얼어 죽어요, 얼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고 어, 다른 날인데 우리가 특별히 십이월 이십오일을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정해서 아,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이 탄생하신 걸 언제 하루 날 잡아서 좀 어, 기념한 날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날짜를 정한 것일 뿐이고요. 이 날이 꼭 예수님의 탄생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탄생은 매일매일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어야 돼요. 왜냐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매일매일 기뻐할 일이지 하루 날 잡아서 어, 오늘은 구원받아서 기쁜 날이고 내일은 다시 그냥 뭐 죽을 수도 있는 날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을 여러분이 성탄절로 생각하면서 어, 예수님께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모습, 어제 연극에서 이게 제일 선생님은 감동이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그 연극에 보면은 동방박사 세 명이 이렇게 딱 예수님을 찾아 떠나요. 떠나면서 어디로 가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랬을 때 어디로 간다고 했죠? 기억나는 사람? 아니야, 별, 별 전에. 예, 왕궁으로 간다 그랬죠, 왕궁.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면 왕궁에서 태어나기에 합당한, 예, 그리고 정말 위대하게 태어나서 사람들이 야, 너네 다 나 믿어! 이렇게 해도 괜찮으신 분이신데 실제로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나지 않으셨죠. 예. 사람으로 낮춰진 것도 모자라서 냄새나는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동방박사들이 잘못 가지 않게 이렇게 별을, 가브리엘이 이렇게 별을 이렇게 해가지고 따라올 수 있게 해주는 걸 보게 됐죠. 어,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오늘 읽은 말씀 앞에 있는데요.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사 자기 위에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의 모습이 되셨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정말 낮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닮아서 여러분들이 어, 막 내가 더 뛰어나고 내가 더 잘나고 막 이런 모습을 보이고 싶은 마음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런 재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하는 일에 있어서 열심히 하고 여러분이 세상에서 빛나는 사람이 되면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다고 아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아 나는 어, 딴 애들보다 부족한 것 같아, 이런 마음을 가질 필요 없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낮은 우리들의 모습을 가지고 사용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그 표본이 되셨거든요. 여기 보면은 노래 잘하는 친구 있고요. 누구는 춤 잘 추는 친구 있고요. 누구는 공부를 잘하고요. 누구는 영어를 잘하고요. 근데 모든 걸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쵸? 나는 모든 걸 여기 있는 다른 사람보다 다 잘할 수 있다. 자신 있게 손들 수 있는 친구. 선생님만 손 들었네요. 네. <laughs> 아, 선생님도 여기 있는 누군가보다는 예, 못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못하는 거 그런 걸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잘하는 걸 통해서 어, 하나님을 높이는 데 사용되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것이 피로써 깨끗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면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예전에 구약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 사면을 받기 위해서 피를 계속 흘려야 됐어요. 피를. 근데 내 피를 계속 흘리면 내가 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신 어, 순전한 양을 잡아서 그 피로 우리의 죄를 그냥 잠깐 가렸어요. 근데 그 피가 이렇게 다 그냥 또 씻겨 나가면 죄가 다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양을 잡아서 또 피로 가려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이와 같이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죄를 사하기 위한 양 같은 희생물로 주려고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흘려가지고 그냥 가리는 게 아니라 죄를 아예 없애버리신 거예요. 어, 씻어서 없애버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힘들게 죄를 매번 가릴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그 우리 죄를 씻어버렸다는 걸 믿고, 아, 예수님, 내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거를 믿습니다라고 여러분들 마음의 믿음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죄가 깨끗이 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는 정말 우리에게 너무도 기쁘고 감사한 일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원 전에 살았던 사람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이 주일날마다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율동하고 찬양하는 게 아니라 여기 양 갖다 놓고 양 잡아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다들 앉아가지고 막 그, 그거 보면서 막 내 죄를 씻어주세요 무릎 꿇고 기도하고, 와, 그렇게 주일날 오라고 하면 여러분 오겠어요? 안 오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목이 생일 선물이었는데요. 어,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줘본 적 있죠? 네. 선물 고를 때 어떻게 골라요? 내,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좋아하는 거? 네, 선생님 생일이야. 근데 여기 여기 여기서 우리 누구야? 우리 하율 하율이가 어 선생님 생일이네. 아, 나는 이쁜 머리핀이 진짜 좋은데 선생님 선물해줘야지. 그 이쁜 머리핀을 딱 선생님한테 선물해줘. 선생님이 와 너무 이쁘다 하고 좋아하겠죠. <laughs> 네, 앞에서는 좋아하겠지. 앞에서는. 근데 뒤에 가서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다른 애 줄에 없나 이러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선물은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줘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어, 선생님 요새 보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고. 어, 아, 거기서 너네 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거 몇 년. <laughs> 네. 거기에 보면은 그, 그 아들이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아기 때 할아버지, 내가 할아버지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제일 나가는 기업의 회장인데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그래요. 그래서 야, 내가 다 있는데 너가 뭘 주겠다는 거야 그랬더니 유일하게 어 할아버지에게 없는 거, 회장님께 없는 거, 어 좋은 대학의 졸업장을 제가 드릴게요 그래요. 그래서 어 맞네, 난 내가 그게 없네, 어 그 선물 되겠다 그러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 선물을 드려야 돼. 예수님이 야, 나 다 있는데 너 뭐 줄 거야?
어, 예수님이 받았을 때 기뻐할 만한 거, 그리고 예수님이 없는 거, 뭘 드리면 될까요? 네, 어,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건요, 바로 어, 예, 잃어버린 영혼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찾아다니세요. 어, 잃어, 내 잃어버린 양이 어딨지? 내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어딨지? 내 잃어버린 영혼을 계속 찾으러 다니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바로 잃어버린 영혼입니다. 제일 먼저는 내가, 내가 예수님께 선물로 드려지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내 옆에 친구, 아니면 우리 가족, 친척, 할머니, 할아버지, 예수님을 안 믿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면 돼요. 선물로 드리는 방법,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어, 그 전달받은 사람이 아, 아 나도 예수님 믿어야겠다. 아, 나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선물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을 성탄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또 그 감사하는 마음을 선물로 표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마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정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의 그 고난을 아, 아시면서도 이 땅에 오셨음으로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또 그로 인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어, 하늘나라로 가기 위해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었다면 어, 주님을 마음속에 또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어, 정말 값진 선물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